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텔입니다. 현재 부평동 지역의 유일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부평지역 도시형 아파트나 신축 빌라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겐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건물이 도로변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어서 뛰어난 조망과 채광 환경이 보장되며 전세대 전용 면적이 이십오 평 이상이 되는 큰 평수의 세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실별로 크기, 구조, 인테리어가 달라서 비교하면서 선택 분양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 호, 팔 호, 구 호 큰 평수 세 가지 타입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 호 타입입니다. 현관 전실에는 전신거울 도어가 설치된 네 칸짜리 신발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했습니다. 오 호 타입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더불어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거실입니다. 거실 창 쪽에서 바라볼 때에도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실 옆에 넓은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다수의 수납장을 제공하는 실용적인 주방입니다. 냉장고 두 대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매우 넓어서 사용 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주방 옆에도 작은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칸막이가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침실 공간과 드레스룸을 분리해 놓은 실용성 있는 구조의 안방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옆에 보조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 구조로 가구 배치에 불편함이 없는 넓은 방입니다. 부평동 신축 아파텔의 모든 방은 부족함 없는 넉넉한 크기로 시공되었습니다. 팔 호 타입 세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팔 호 타입의 현관에도 네 칸짜리 넉넉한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팔 호 타입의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전용 면적 이십오 평에 걸맞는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호 타입과는 또 다른 감성을 느끼게 해주는 인테리어를 보여줍니다. 주거 일체형 거실이 갖는 넓은 공간감이 특징입니다. 무풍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거실 옆에 큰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팔 호 타입의 실용성을 중시한 구조의 주방입니다. 주부님들에게 인기 있는 디귿자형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넉넉한 냉장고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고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 다수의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한켠에 작은 베란다가 하나 더 위치해 있습니다. 두 개의 베란다는 세탁실이나 창고로 구분하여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욕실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쾌적한 채광과 환기 요건을 갖춘 안방입니다. 팔 호 타입도 드레스룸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었습니다. 넓고 쾌적한 보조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넉넉한 직사각형 구조를 보여줍니다. 세 번째 방도 작지 않은 크기의 실용성 높은 방입니다. 마지막 구 호 타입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에서 봤던 타입들과 마찬가지로 네 칸의 넉넉한 신발 수납장이 제공됩니다. 이제 마지막 구 호 타입의 실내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두 타입에 비해 고급스러움이 더 강조된 듯한 거실입니다. 유럽풍의 조명들이 눈에 띄는 포인트 요소입니다. 주거 일체형의 구조로 시각적으로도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 세대 거실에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거실 한켠에 위치한 큰 베란다입니다. 오늘 보신 모든 세대는 베란다가 두 개씩 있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회적인 느낌이 드는 그레이톤의 실용성 높은 구조로 시공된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장점을 잘 살린 만족도 높은 주방입니다. 위아래 넉넉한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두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 구 호 타입에만 있는 수납장입니다. 넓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욕실입니다. 넓은 공간과 높은 실용성을 갖춘 안방입니다. 구 호 타입에는 드레스룸 공간과 더불어 파우더룸이 제공됩니다. 드레스룸을 지나면 보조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안방 못지않은 넓은 크기를 제공합니다. 자녀들 방 혹은 서재나 작업 공간 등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크기의 세 번째 방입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